<laughs> 인사부터 해야지. 형님, 다시 형님들한테 인사, 삼촌들한테 인사, 할아버지한테 인사, 할머니한테 인사.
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어, 준비됐어. <laughs> 자, 누구한테 인사할 거야?
아무나.
형님들, 어, 또 삼촌들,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렇지.
오냐.
어, 배꼽 인사. 어, 세뱃돈은 삼촌이 나중에 줄게. <laughs> 딱 들고 왼쪽으로 들고 왼쪽, 왼쪽. 그렇지. 자, 배꼽 인사. 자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체리 아빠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추석을 맞이해가지고 우리 조카들이 또 서울에서 왔습니다. 아주 그냥 족대질에 저보다 족대질 더 좋아해요. <laughs> 그래서 오자마자 바로 족대질 하러 왔습니다. 너네 뭐 먹고 싶어? 뭐 잡고 싶어?
다요. 다요.
아, 아까 얘기했잖아. 너, 너네 뭐, 너 뭐 먹고 싶다며.
제, 제가 그랬는데요. 그리고 피레미 튀김이요.
너 피레미 튀김? <laughs> 그래요. 자, 여러분, 오늘은 한번 피레미 잡아가지고 우리 조카들 피레미 한번, 음, 피레미 튀김 한번 먹여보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가시죠. 고! 자, 너네 군대 가기 전에 미리 이렇게 체험을 해야 돼. 알았어?
네. 안 내린다 가위바위보.
삼백팔 뭐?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
아싸!
가위바위보. 뭐? 빨리 가.
너도 너도!
아, 안 돼. 어, 별로 안 차가운데요?
아, 별로 안 차가워?
별로 안 차가운데요?
어우, 시원하네.
별로 안 차가.
자, 오늘 목표는 피레미인데 피레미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. 가자, 얘들아.
네.
삼촌 영상 봤지 너네?
네.
W 봐야 돼. 야, 너네 잘한다. 펄조개입니다, 여러분. 이거는 펄조개라는 거고, 얘 가져갈까?
아, 거기서
아, 우리 어항에 넣으면 되겠다. 자, 요거 꼬물치 어항에 넣을게요. 자, 기다려봐. 삼촌이 여기 한 번만 해볼게. 자, 하나, 둘, 셋. 야, 오늘 고기 없는 날이다. 고기가 없어. 큰일 났다, 애들 실망하겠는데? 하나, 둘, 셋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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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 체면이 말이 아닌데? 어! 한 마리도 없어. 자, 출발! 아, 잘한다.
아무것도 안 돼요.
또 있어?
네. 오, 낙타도 한 마리.
<laughs>
나왔어.
야, 그러, 그렇게, 그렇게 많던 납자루도 오늘 딱 한 마리밖에 없네.
너 뭐 잡았어?
아이고, 얘네는 또 있어요?
그래도 한 마리 잡았어.
모래무지. 모래무지 잡았어.
뭐야? 오, 모래무지하고, 얘 배가사리인가? 음, 배가, 모래무지인가 배가사리. 모래무지, 어? 얘 모래무지 아니잖아.
뭐예요?
다 배가사리네. 얘들아, 오늘은 피라미 튀김 못 먹을 것 같은데?
네? 괜찮아요.
괜찮아?
네.
그 대신 삼촌이 메기하고 쏘가리 잡아놨어.
네.
좋아?
네.
안 좋은 것 같은데? 아, 오늘 저거다. 추석이라서 저기 갔나 보다.
갔어?
고향집 갔나 보다, 애들. 얘들아, 오늘 물고기들이 저기 추석이라서 고향집에 갔어.
네?
너무 없다.
이렇게 없기도 힘든데 고기가 없다. 여기 잘 보면, 아이고, 야, 씨. 피라미가 잡히긴 잡혔네.
알게?
두 마리. 일단 넣을까?
아니. 밥 주게? 꼬물지.
한 마리 잡았어요.
피라미? 어?
갈는.
돌고기네. 야, 피라미 선물. <laughs>
놔줘.
야, 그렇게 하면 발을 이렇게 넘어서 이렇게 감는 거야. 빨리 이렇게 서라.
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, 들어.
한 마리도 없.
어우, 야!
잡았어?
동사리 나왔어, 동사리. 오.
잡았네?
얘 한 마리 구워 먹어야겠다.
이거 삼촌이 예전에 해줬었잖아요.
새끼는 놔주고. 어, 맛있지, 얘네.
네.
동사리는 담아가자. 애들 구워주면 좋아하겠다.
물.
숙모가 엄청 잘 몰아. 이거 봐, 야, 고수의, 고수의 품격이 느껴지지?
잘 모르겠는데요.
봐봐, 야, 리듬 타잖아, 숙모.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, one, two, three, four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되는 거야.
아무것도 없어요. 어, 하나 있다.
뭐 있어?
쪼꼬맹이야. 두 마리네.
아이고, 납자루.
네.
아니, 뭔 놈의 고기가 이렇게 없어? 잘 봐. 주세요. 들어.
새우다. 새우 많아요. 새우 많아요.
오!
나도.
삼촌 봐.
어, 게야제비다, 게야제비. 새우 엄청 많아요. <laughs> 게야제비 잡았어요.
자, 편집자님 이것 좀 편집 좀 해주세요. 아, 내가 하지? <laughs>
게야제비 잡았어요.
새우 많아요.
게야제비.
게야제비, 응, 버려.
네.
새우 버려요?
새우? 얘네 삼촌 어항에 넣어주자.
어, 나 새우 다 버렸는데.
아, 버렸어? 괜찮아.
어, 한 마리 남았어요.
응, 저기다 담자. 우리 올라가서 담자. 저 리듬 타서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 어이, 나 바지.
왜요? <laughs> 물 다 들어갔다.
새우 그래도 많이 잡았네. 꽤 많네?
아까 아까 알뱅고 있던데.
그게 산란하면 거기 그게 어, 오, 어떻게 알았어?
그게 그 조개 말조개에다 알 난. 책에서 봤어요.
알아요.
삼촌 영상에서 봤지?
아니요? 오, 알 있다 얘.
삼촌 영상? 야, 삼촌 영상에서 봤다 그래.
네.
네, 삼촌 영상에서 봤어요.
근데 과식적으로 그렇게 하지 말고 진심을 담아서 하라고. 알았어?
삼촌 영상에서 봤어요.
그렇지. 아주 잘했어. 너네 삼촌이 있어서 참 좋겠다. 그치?
삼촌이 있다기보다는 삼촌이 유튜브에서 좋은 거 아닌가요?
야, 삼촌이 맨날 이렇게 놀아주잖아, 너네랑. 넌 아빠가 안 놀아주잖아. 맞아, 아니야?
그쵸?
삼촌이 맨날 놀아주지.
맨날은 아니고.
자주 놀아주잖아. 올 때마다 놀아주지.
아닌데?
아니라고?
영상 찍을 때만 놀아주는.
아니라고?
네.
됐어, 너. 너는 저기 메기 매운탕 먹을 자격이 없다.
우후!
자, 여러분 오늘 잡아온 거. <laughs> 아, 조카들이 저 뭐냐 댕댕이 안 돼요. 댕댕아, 너 뭐 그렇게 관심이 많니? 참, 이건 조개라는 거야. 알았어, 박댕댕? 자, 조개도 하나 넣어줄게요. 조개를 왜 넣어주냐면은, 왜 잡아왔냐면은 얘네들 납자루들이 그 펄조개나 말조개 그 산란을 하잖아요. 그래서 요거 한 마리 넣어주면은 또 산란해서 더 이쁜 어항으로 만들어질 수 있겠죠. 퐁당. 승민아, 어항 예쁘지?
네가 넣을래?
물고기들 이쁘지? <laughs> 너 왜 말을 안 해? 승민아, 새우도 있어. 새우. 새우 보여? 자, 여러분, 매운탕. 매운탕 지난번에 잡아서 얼려놨던 거, 어, 이렇게 쌍둥이들 매운탕 끓여 주려고 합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참게, 참게도 몇 마리 잡아놔가지고 요거 같이 먹으면 아주 그냥 개꿀맛? 오, 완전히 생태 어항인데, 생태 어항. 새우도 꽤 많이 잡았어요. 그래서 새우도 여기 어, 가물치 먹이가 될 수도 있고, 어, 펄조개도 납자루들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여기다가 이제 산란하면은 또 여기서 또 생태계가 이루어지겠네요. 어항을 더 큰 걸로 하나 맞춰야겠다 이거. <laughs> 아이고, 바쁘다 바빠.
어, 나 저번에 당근을 보는데 저게 사고 싶더라고. 그 식당에서 파는 형님 그
항생제인데.
시술이 너무 비싸요.
어,
삼백오십인가?
엄청 큰 놈이네.
여기 아빠가 손으로 잡아온 거야. 어? 삼촌 사랑해요 한번 해봐.
가만 있어, 가만 있어.
삼촌.
사, 사, 뭐?
사.
빨리 얘기해. 너 얘기 안 하면 다음부터 안 잡아줄 거야.
사랑.
사기예요.
사랑, 뭐, 뭐, 빨리 끝까지 해야지.
사기예요.
사, 사랑처럼.
사랑.
어, 숟가락 없어.
이거 먹어도 돼?
메기를 건져주라고.
먹이고 지금 먹고 더 해야지.
더 건져줘, 많이.
아이, 먹고
이
야,
줘야지.
수제비를 뛸 데가, 수제비를 뛸 데가 없잖아.
싸우지 마, 싸우지 마. 아, 그냥 넣으면 돼요.
아이, 그만 넣어. 이따 넣어 이제.
아빠 이거 다 쓴 거야, 안 쓴 거야?
김치 건져서 수제비 많이 먹었어.
얘들아, 맛있냐?
아니 셀프로 맨날 넣어서.
네. 그냥
맛있어, 맛있어요, 그래.
야, 아까 그 그릇 어땠어?
맛있어요.
저거 줘, 저거 줘.
먹을 맛있어, 먹을만해.
어, 야.
얘들아, 메기 다 먹어. 삼촌 안 먹을게.
네. 할머니 나 물 좀.
이거 꺼도 돼. 어, 매워?
응, 익었어요?
아.
맵다니까. 내가.
아깝다, 야, 이거. 다 안 먹으면 어떡해.
어떤 거요?
매운탕.
매운탕 먹어야죠.
너도 먹어? 먹어, 빨리.
아유, 그럼요.
빨리 먹어.
밑에 물 있다, 물.
응.
밑에 물.
응. 왜? 먹고 싶어? 안 먹고 싶어?
아,
아, 감사합니다.
이거 뭐예요?
아, 물이야? 삼촌 물.
와.
삼촌 개인 물이야.
기가 막히네. 아. 야, 나도 하나 좀 잘라줘봐. <laughs> 아.
왜 이렇게 안 매워?
아닌데? 날개가 있는데?
음. 음.
내려온다.
맛있어요? 정말 맛있어?
응.
너 배는 왜 까먹는 거야?
배 까고 먹어?
야, 맥이 다 먹어야 돼, 너.
빨리 와. 어서 와.
다 먹을 수 있지?
힘이 이렇게 먹어?
<laughs>
내가 할게.
이거 나 먹으라고. 아, 좋다.
자, 여러분 오늘 이렇게 어, 추석이라서 조카들 데리고 가서 천렵도 하고 이렇게 친척들 모여가지고. 잠깐, 넌 친척 아니잖아. 어, 이웃 사촌. 아, 사촌. 그래, 어쨌든 사촌이네. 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 예, 재밌게 즐거운 추석을 또 보내네요. 너희들 재밌었죠 오늘?
네.
네.
음, 영혼 없이 대답하지 말고 진심을 다해서 대답해 빨리.
뭐 했어? 애들이 구석으로
네.
재밌었나요?
네.
영혼이 없는데? 어쨌든 그렇지.
네!
역시 박우석. <laughs> 자, 여러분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예, 남은 연휴 예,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자, 모두 안녕. 야, 너네 배꼽 인사 안 해? 배꼽 인사해야지. 이렇게 똑바로. 어, 야, 앉아서 배꼽 인사를 해? 그렇지. 야, 너, 너 박들로 박, 아, 세찬이야, 수루야.
응? 쟤 뭐래?
그렇지. 자, 여러분 모두 안녕.
더 해야지.